이번엔 괜찮겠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clears throat> 아, 제발. 안녕하세요. 팀보 부탁드립니다.
Hi hi. 한조 잘하시네, 원칙님.
판도라님 이번에는 제발 pick 좀 부탁드릴게요. 판도라님 제발.
싱싱. 삐삐가 겐지 저거 아니네.
아, 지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 생각해볼게.
아, 심하다 형제 괜찮습니다.
아.
심하다 형제.
제 영웅 뭐 하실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심하다 형제 focusing을 붙으면 안 되고 우리 윈스턴님이랑 겐지님이 딱 바로 물러가실 거니까.
남는 거 디바 하세요, 디바.
윈스턴 장인입니다.
아, nice nice.
그래요?
네.
프로필 한번 볼까?
목사가 네, 자신 있습니다.
야오. 오.
요즘 이런 윈스턴 없지.
이 정도는 기본이지.
<laughs> 오케이.
야, 근데 저 한조님
네.
증폭이 조금 있는데?
아, 저 증폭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계속 삐거리네?
삐거린다고요? 아, 왜 그러지?
네.
잠깐만요.
모기 소리 나요, 모기 소리.
지금 돼요? 지금? 아, 지금 괜찮아요?
아우, 난 왜 심하지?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안 심한데?
아, 이제는 괜찮아요.
나 처음 듣는데 그 얘기를? 아, 이제 괜찮아졌어요?
네, 그냥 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야, 빼봐, 빼봐. 아. 헐. 디바님, 저 2층, 아, 윈선이 2층 좀 올라와봐.
내려왔어요, 저.
왼쪽으로, 여기.
2층에 일단 용의 눈 박아놨어요.
여기.
아, 귀엽다.
상대 트레도 있네요.
나 물린다.
뒤에.
아나 개피? 아나 다운. 아, 한조 물렸어요. 아, 다음에 디바 잡아야 돼.
이게 우리 너무 따로 놀아요.
디바 잡아야 돼. 디바 잡아야 돼. 디바 잡아야 돼. nice. 디바 깨지고.
따로 놀아서 힐을 줄 수가 없어.
아, 저는 괜찮았어요.
한 번만 밑으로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상대가
그럽시다.
네. 화물 밀고 있어요. 화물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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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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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정면에서 빼진다.
다 내려와.
좀 주실? 오케이.
다 내려와.
아, 서양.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석양 잡았어. 석양 잡았어.
윈스턴 잡죠, 이거.
싸워요, 싸워요. 겐지 안 보여.
어, 뭐야, 맥크리가 여기 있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저 옆에서. 씨.
한조, 아유, 죽었다. 아, heal 받을 위치가 아니었어.
오, 나 죽겠다.
아, 윈서 혼자 있다.
아, 제주님 어제 기다리셨나요?
깨야죠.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방송 못 들어왔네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방송국을 공지사항을 쓸만한 데가 없어요. 공지사항을 어디다 써야 될까? 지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이
조져버리네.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많으셔가지고. 그런데 공지사항을 어디다 적어야 될까? 윈스턴 반피.
너프다, 너프다.
어!
아, 이런 씨.
아. 이거 우리 딜러 조합이 좀 안 좋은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그래, 맥크리 하든지 리퍼라든지
아, 이건 딜러 조합 문제가 아닌 것 같고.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왜요? 딜러 조합이, 이건 딜러 조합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딜러 조합 이거 아니야.
자, 트랙 개피, 트랙 개피.
됐어요. 오케이.
저 궁 찼어요.
포커싱이 안 돼요 지금. 브리핑도 해야 되고.
한번 싸워요, 다 같이. 궁 찼으니까. 아, 나 죽는다.
자, 위에 윈스턴 있어요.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윈스턴 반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진짜 개피, 윈스턴 개피야, 윈스턴 개피야.
아, 트레이서 진짜.
나이스.
싸워도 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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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나 어디 죽었어?
안에,
한조 1 좀 주세요. 한조 1 좀 주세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있어요.
아, 뒤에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디바 메가폰.
오케이. 이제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윈스턴 개피. 나이스. 윈스턴 잡았어요.
잡아, 잡아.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 잡아. 이제 메르시 잡아.
석양 2층, 오른쪽 2층.
석양, 석양, 석양.
아, 뭐야?
오메 까비.
못 올라갔어.
메르시 잡아. 메르시.
한번 밀었어, 한번 밀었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잡았어.
네, 그렇게.
맥크리가 너무 프리 킬이에요.
뒤에 트레 맥크리 개피. 고경민님 안녕하세요. 아, 어제 많이들 기다리셨구나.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 공지사항을 좀 어떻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광고해 보겠습니다. 공지사항을 어떻게 할지. 우리 포커싱만 잘 되면 될 것 같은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물러갈 거 우리 어차피 물러갈 조합이니까. 트레 잡았어요. 자, 화물 위에 많으니까 제가 위에 한번 쓸게요.
네. 예.
디바 똥 받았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봐.
뒤 하나 물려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메카 깨야 돼요.
메가폰, 메가폰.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개피. 아이고. 와, 윈스턴이 날 여기까지 밀었어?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할 수 있어.
오케이.
이제 안 보여.
호빵 깼어요.
안 돼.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오.
어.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메카 개피.
석양, 석양. 안 돼.
아, 뭔가 힘든데요 여러분. <clears throat>
메르시가 잡을 게 있나?
한조 금방 갑니다. 맥크리 위치 알려주세요.
여기 화물에 있어요.
아, 오케이.
윈스턴 힐 받아요.
어디 송하나 오른쪽에 있나 본데? 메카부터 깹시다. 아, 빠졌다. 메카 개피. 일단 저 궁 다시 한번.
뒤에 윈스턴.
뒤에 호빵. 뒤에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잡았어.
좀 주실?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라고.
야, 아, 맥크리 좀 때리지.
아,
이게 너무 프리 딜이야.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야, 다 죽었어.
맞아.
빼야돼, 빼야돼.
힐러 다 죽었다. 아.
이게 너무 시프리 딜이야.
그니까
호그 가져갈게요. 아, 이거
우리 뭐야, 윈스턴님이랑 겐지님이랑 아, 호그 하신다고?
잘라야겠어.
괜찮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할 수 있어.
아나 개피요. 아나 피 찼어요.
한번 싸우세요. 저 살릴 수 있어요.
디바 땡겼어요. 메카퍼. 아.
너프다, 너프다. 한조 1 좀 주세요.
아, 맥크리가 너무 위에서 뛰어.
아, 맥크리, 맥크리 위에. 아, 상대 디바도 잘하네.
저희 마지막이에요. 아끼지 말고 쓰세요.
맥크리가 너무 프리해.
디바가 맥크리 보고 3층에 우주선 위에 맥크리. 트레, 아, 괜찮아.
아, 뭐야.
우리 마지막 같이 가세요.
어, 뭐야.
우리 가야 돼요.
아씨.
시간 없어.
<laughs>
위에, 여기 윈스턴 있다.
트레 오른쪽 위에 있고.
오른쪽에 윈스턴 있어요.
하나님 와요.
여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궁 쓸 테니까 화물로 가요.
화물, 화물, 화물.
화물 가자, 화물, 화물 가자. 왼쪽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우리 뒤에 트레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뒤 보는 중. 뒤에 온다. 뒤 보는 중.
딱 화물 3명, 화물 3명, 무조건 3명.
뒤 보는 중.
내가 땡길게요. 네.
올라갔어.
오른쪽으로 뺐다. 이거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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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트레 잡았어.
나이스다.
메르시 잡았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 대.
잡았어.
나이스. 아, 원콤 안 나니까 짜증나네.
한조가 가는 길은 험난한 길입니다.
아, 다행이다.
예, 굉장히 험난한 길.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포커싱만 하면은.
하던 대로 해요.
얘를 뒤로 쭉 뺐는데? 하나 잘라야 돼.
아나 개피.
디바 땡겼어요.
디바부터 포커싱 합시다.
메카핑.
뒤에 윈스, 뒤에 윈스, 뒤에 윈스. 하나 뒤에.
예.
한조 힐 잠깐만 주세요.
한조 어딨어?
트레, 트레, 트레 뒤에.
오른쪽 맥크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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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 뭐야, 왜 일로 왔어?
아, 나 죽었어.
얘네 왜 일로 왔어?
저, 트레 짤.
야, 근데 솔직히 제가 잘하진 못한 것 같은데.
아나 메르시 살린다. 오른쪽 오른쪽 메르시 위에. 하나
아,
그냥 없네요.
윈스턴이 저 보고 있는 줄 있어요.
아, 시간 없다.
윈스턴이 저 보고 있어요 지금.
아니,
야, 화물 들어가요. 나 궁 썼어요.
예, 화물에 궁 한번 쓸게요.
화물 가요, 화물 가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화물로 가요, 화물로.
메카, 메카. 아이고 진짜 맥크리가.
야, 잔다, 아나 쪽에, 뭐, 하나 스트레스 자잖아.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저 많이 한 거 없었는데 3금이네?
화물, 화물. 계속 화물 붙어야 돼요.
아꼬.
못 본나, 못 본나?
이거 못하겠다.
그런 느낌.
트레 잡았어. 아, 못 버텨, 못 버텨. 아, 미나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팀원이 진짜 너무 안 도와준다. 너무 안 도와줘.
트레 잡을 거면 해줘야 되는데.
트레 제가 잡아요. 한조
한조가?
많이 잡았는데 지금.
청룡열차 푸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푸푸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일단 해보자. 해봅시다.
아, 비슷할까?
오랜만에 뵙네요 푸푸님. 반갑습니다. 아, 리그 스킨 나왔다고 본 것 같더라고, 얘기 본 것 같아요.
윈스턴
아, 저 점수요?
아, 아니다. 호그 해야겠다.
자리야.
점수 저 지금 3139점입니다.
호그 자리야. 호그 디바.
저 메르시 한다는데?
그럼 제가 윈스 할게요.
아, 내가 방제에다 다이아라고 안 적어놨구나.
이러면 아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추워.
이거 부조 브리핑 할 테니까 조용해.
겐지 용검 3번 재우고 상대 겐지 역했어요? 아, 미나토님.
아, 네, 알겠어요.
와, 난 용검 재우는 거 너무 힘들던데. 아, 감사합니다 푸푸님. 감사합니다.
응.
겐지님 마이크 되시나?
차차차. 저는 진짜 겐지 용검 재우는 거 너무 힘들던데. 우리 미나토님 엄청 아나를 잘하시네요. 아, 정말요? 아이고, 우리 매님 정말 잘하시는
은지님 무는 거 봐라.
아니, 제가 물니까
분이시네. 역시 저 정도 한조는 굉장히 많은가
파라 있으면 좋은데.
근데 이거 팔아 나무 개높겠다.
봐요.
그러니까 우리 파라 잡을 게 없네. 메르시 잡겠죠 뭐.
한조로 일단 마스터가 목표입니다 여러분 지금. 맞아요. 스킬 쿨만 조금 줄여주면 진짜 할만할 것 같은데.
한조님 방벽 해줄 테니까 싸워요 그냥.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밖에 싸요. 밖에 싸요.
예.
라인 있다. 라인 디바. 디바 올라오겠다.
아니, 디바 맥크리.
예, 방벽 없어졌다.
무리하지 말고요.
네, 뺐어요.
빼요 빼요.
저기 잡아요.
오케이, 메카 깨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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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메카 깨자. 메카 깼어요.
제가 막을게.
총 하나 다운. 나이스.
트레 위치 말해주면 잡을게요.
메르시 물어요.
화물 간다.
메르시 볼게요.
트레 개피 잡았어.
뒤로 빼요, 뒤로. 우리 화물 쪽으로 가야 된다.
맥 부조화, 맥 부조화, 맥 부조화, 맥 부조화.
네. 화물 메르시랑 라인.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여러분. 라인 반피에요. 라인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화물에 라인.
라인 봐줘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라인 봐줘. 뒤에서 한번 끌어줘봐. 나이스. 라인 개피 잡았어요.
저도 많이 죽었어요. 이거 빼야 돼요.
트레 볼게요.
빼야 돼. 우리 많이 죽었어요.
아, 나 부조하다. 아. 아하.
마지막에 한번 비빌게요.
감사합니다 매님. 아,
할 수 있어.
저도 화이팅입니다. 매님도 화이팅이에요. 저 리그 스킨 아직 하나도 안 샀습니다.
제가 먼저 비빌게요.
진짜 플레이에서 다이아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미나토님 진짜로.
아, 바로 녹네.
아, 포커싱 오지네.
아, 우리 편 왜 다 녹았지?
약 개피.
적 트레 부조화, 적 트레 부조화.
아, 벌써?
덕 포커싱 잘하네요.
아, 상대 포커싱 좋아요. 나 죽었다 근데. 네, 저 솔큐만 합니다 매님.
제가 한번 모일게요. 모아서 가요.
아, 근데 상대 트레 에임 좋다.
따로 가면 안 돼요. 따로 가면 안 돼. 따로 죽으면 안 돼. 이렇게.
너무 많이 죽었어. 우리 좀 모여서 가봅시다.
살릴 수 있으면 살려봐요.
모여서.
살릴 수 있으면 살려요.
댓글 있자요?
뒤에 트레.
트레 잡았어. 아, 못 잡았다.
아, 나 부착.
이거 진짜 어떡하냐. 초월.
초월까지.
트레 잡고.
저 궁 있어요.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힐러들부터. 메르시 한 대, 짤. 야타, 야타 봐요, 야타.
우리 메르시 물린다.
메카 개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이야, 라인필.
라인 개피.
라인 좀 볼게요. 예.
송하나, 송하나.
잡았어요. 맥크리 마무리.
맥크리 정면 맥크리 있어요. 같이 가야 돼 맥크리. 둘이 같이 가.
잡았어요.
나이스. 백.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좀 정면에서 압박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래 라인.
들어갈게요.
아, 스트레스 이렇게 빠졌고.
뒤에 트레. 트레 역행 빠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빼야겠다. 뒤로 빼야, 뒤로. 뒤로, 뒤로.
메르시 개피.
하나 메르시.
어, 뭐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와, 1인 망치를 박아?
트레 한 대, 트레 한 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잡았어.
디바 뒤에 포커스.
메카 깨야 돼 메카.
네.
나이스.
발키리 총 왔어요, 빨리 저 입구에.
여기서 버티면 되겠다. 약간 정면 와가지고 막아요 여러분. 맥크리 잡고. 뭐야, 아나 잡았다.
라인, 라인, 라인 포커스, 라인 포커스.
라인 잡고, 라인 잡고, 라인 잡았어요. 이제 상대 이제 리스폰 꼬였어. 시간 좀 더 벌었어요.
오른쪽 위에.
디바 2층에 있나 본데. 메르시 개피. 메르시 잡았다. 나이스. 이제 또 뭐다 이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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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디바도 한 대.
이제 우리 살짝 빼봐요. 우리 살짝 빼.
조심. 빼 빼 빼 빼.
살짝 빼, 살짝 빼. 일단 메르시 없으니까 살짝 빼요.
우리 메르시.
오케이.
메카퍼.
아나도 잡았어요. 아나 잡았어.
메카퍼 아니다.
뻘봉.
오케이. 트레, 트레.
디바 공 빠졌어요.
됐어. 이제 살짝 빼, 살짝 빼.
맥 부좋아, 맥 부좋아, 맥 부좋아.
위에서 도망치는 거네.
살짝 빼갖고 오는 애들 잡아 이제. 살짝 빼가지고 오는 애들 잡아요 이제.
윈스턴 개피에요.
나이스.
석양 짤.
오케이, 오케이. 메카 깨, 메카. 트레 뒤에, 트레 뒤에.
조금 빼요. 뭐야, 죽었어?
트레 뒤에 한조 힐 좀 주세요. 트레 잡고.
이 윈선, 화물 윈선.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디바 힐 밴.
아, 깝이다.
디바 힐 밴. 디바 왼쪽 안에.
나이스.
윈스턴 짤. 디바 왼쪽에 도와줘요.
예.
아, 죽었다, 쟤. 누구냐?
잠깐만. 메카 개피, 메카 개피, 진짜 개피.
아,
메카 깼어.
나이스.
아!
아, 맥크리가 너무 프리해. 맥크리가 너무 프리해, 맥크리가.
이클가 내 눈에 안 보이네.
하나 잘하고 있어요.
자, 화물에 제가 궁 한번 쓸게요.
와, 진짜.
아.
화물에 궁 한번 쓸게요. 화물에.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막을 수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 짤.
나이스. 힐러 없어. 상대 힐러 없어.
왼쪽에 맥크리.
상대 힐러 없어요. 상대 힐러 없어. 리퍼 개피. 상대 힐러 없어.
트레 한 대.
상대 힐러 없어요.
포커싱 많이 나, 포커싱.
아, 나 포커싱 나간다.
화물.
메카 깼고. 리퍼 개피, 리퍼 개피.
트레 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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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트레 빠짐.
1분 남았어요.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너무 나가지 마요, 지금.
메르시 잡고.
한번 들어갈까?
쟤네 몸빵 약한 애들밖에 없으니까.
아나부터, 아나, 아나. 나 도착.
뭐야?
아이고.
아, 살리지 마요.
아니요, 살려야 돼. 윈스턴 살려야 돼. 살리는 거 봐줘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보고 있어요.
메카.
온다. 빼요, 빼요.
자, 오른쪽, 오른쪽. 트레.
얘네 오른쪽, 얘네 오른쪽.
트레, 트레 조심.
뺄게요.
살짝 빼면서, 살짝 빼면서.
디바.
메카 깨고, 메카 깨고, 메카부터 깨. 송하나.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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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한 대, 짤.
트레가, 저, 트레. 뒤에 리퍼.
괜찮아요, 다 잡았어요.
나이스.
뒤에 트레.
리퍼.
나이스 리퍼. 아, 우리 편 잘한다.
나이스.
저 왼쪽에 할 테니까 오른쪽
이거 앞에 붙어요, 앞에 붙어요.
이제 막아, 막아, 막아.
봐요. 오른쪽 봐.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만 봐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아, 깜짝 모르겠네.
아, 이거 봐요, 여러분. 네? 합심하니까 이기잖아.